한 주간 가장 주목받은 과학 소식을 되돌아보는 사이언스 핫파이브 시간입니다.
네, 이번 주에는 어떤 이야기가 시청자들의 주목을 받았을까요? 양훼영 기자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 위 소식부터 알려주시죠.
네, 만약에 하룻밤에 사백억 원이 넘는 여행이 있다면 혹시 가실 건가요?
음.
일정은 열, 십칠 일 정도 되고요. 왕복 티켓 또 현지 체류비 등이 모두 포함된 가격인데 이 가격이 총 칠백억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.
아, 일단
칠백억 원.
네.
그 정도면 어디든 어, 제 돈으로는 못 갈 것 같아요.
네.
<laughs> 네.
아, <laughs> 그쵸.
아니, 근데 목적지가 어디길래 그렇게 돈이 많이 드나요?
네, 이 목적지는요, 고도 사백 킬로미터 위에 이 지구 주위를 돌고 있는 국제우주정거장입니다.
음.
이 칠백억 원짜리 우주 여행에 참여한 사람들이 있는데요. 모두 네 명으로 세 명은 억만, 억만장자고요. 한 명은 전직 우주 비행사입니다.
아,
이들은 이 미국 기업 액시엄 스페이스의 우주 여행 상품을 구매한 것인데요. 이 스페이스X의 유인 캡슐을 타고 국제우주정거장 아이에스에스에 다녀왔습니다.
네.
이번 우주 여행이 의미가 있는 건요, 이 백 퍼센트 민간인으로만 구성된 최초의 우주 관광 여행이라는 점입니다.
네.
이 억만장자 세 명은 국제우주정거장에서 미리 계획했던 우주 실험을 하긴 했습니다. 하지만 이들의 실제 목적은 우주 관광이었죠.
어,
열-, 원래는 한 십여일 정도 체류를 하기로 약속을 하고 우주로 간 건데 지구 악천후로 인해서 십오 일 동안 이 국제우주정거장에서 머물렀다고 하고요. 출발 후 십칠 일 만인 지난 이십육 일 지구로 무사귀환했습니다.
예.
이 그런데 다음 날인 이십칠 일 스페이스X는 이 또 다른 우주인을 태운 로켓을 국제우주정거장을 향해 발사를 했는데요. 여기에는 네 명의 우주비행사가 타고 있었는데 이들은 NASA 소속 우주비행사들로 앞으로 육 개월 동안 국제우주정거장에서 근무를 하게 됩니다.
음.
이들 중 특히 지질학자인 제시카 와킨스는요, 이 아이에스에스에 장기간 머물며 임무를 수행하는 첫 번째 흑인 여성 우주 비행사라고 합니다.
네.
음.
이번에 이 사용했던 크루 포 임무 캡슐은요, NASA가 정식으로 우주 비행사들을 이 스페이스X를 통해서 국제 우주정거장으로 보낸 네 번째 우주선이라고 하는데요.
예.
이처럼 우주 여행은 물론이고 우주로의 수송을 민간 영역으로 끌고 온 건 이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 덕분이죠. 이 NASA가 우주왕복선을 퇴역시킨 이후 국제우주정거장에 가려면 원래는 이 러시아 소유주 로켓을 타야만 했는데요. 이 스페이스X로 인해서 이제는 민간 우주 로켓 사용이 가능해진 것은 물론이고 상업 우주여행 시대로도 이 본격 시작을 알렸다, 이렇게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
음. 네.
네.
비용이 조금만 더 저렴해지면 저도 언젠가는 꼭 가보고 싶습니다.
네.
네.
<laughs>
자, 사 위 소식은 새 정부의 방역 정책 관련 소식이죠.
네, 그렇습니다. 이 안철수 인수위원장이 지난 이십칠 일이죠. 이 새 정부의 코로나십구 대응 백 일 로드맵을 발표했습니다. 이 생저, 새 정부의 방역 정책을 한 줄로 정리를 하자면 과학적 근거에 기반한 방역이다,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
네.
가장 먼저 만 명 규모로 전국 단위 항체 양성률을 조사하기로 했고요.
예.
얼마나 많은 사람이 감염이 됐고 또 체내에 항체를 가진 사람은 어느 정도인지를 제대로 파악을 하자 이런 뜻입니다. 또 이와 함께 진단검사와 역학조사, 또 예방접종 등 코로나십구와 관련된 정보를 모아둔 코로나십구 빅데이터 플랫폼도 구축하기로 했습니다.
예.
또 백신 이상 반응에 대한 국가의 책임을 강화시켜서 의료비 지원 한도는 기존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으로, 또 사망 위로금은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까지 늘어나고요. 이 감염병 재유행을 대비할 수 있는 체계를 세우는 것은 물론이고 감염병 관련 임상 진료는 물론 연구와 교육을 함께 총괄하는 감염병 전문 병원도 세우겠다고 밝혔습니다.
네, 과학적 근거에 기반을 둔 만큼 실질적인 대비 시스템이 마련됐으면 좋겠네요. 자, 삼 위 소식도 알아볼까요?
네, 이 삼 위 소식은 아포피스 탐사 계획이요. 이게 결국에는 예비타당성 조사 대상에서 이 탈락이 됐다, 제외가 됐다는 소식입니다.
음. 예.
이 아포피스 탐사 관련 소식은 저희가 사이언스 투데이에서 사실 여러 번 다뤘거든요.
그렇죠.
짧게 다시 살펴보면요. 오는 이천이십구 년 소행성 아포피스가 지구에 아주 가까이 스쳐 지나갑니다.
네.
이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 국내 연구진들이 아포피스 궤도에 탐사선을 미리 보내서 이 소행성을 따라다니면서 연구를 하겠다는 계획을 세운 거고요. 이후 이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사전 연구와 탐사선 개발 및 발사를 위해서 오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칠 년 동안 삼천팔백여억 원의 예산이 필요하다 이렇게 요청을 한 겁니다.
예.
하지만 과기부는 아포피스 사업의 예비타당성 조사 대상을 에서 제외를 시킨 건데요. 대형 연구 사업일수록 사실 예비타당성 조사를 한 번에 통과하는 경우는 잘 없다고는 합니다.
음.
하지만 이 아포피스 소행성이 지구를 스쳐가는 시기가 이천이십구 년 사월로 정해져 있잖아요.
네.
이러니까 탐사 사업 시작 시간이, 시기가 늦어지면 탐사 자체도 불가능해질 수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. 이 게다가 미국 NASA도 지구로 현재 귀환 중인 오시리스 렉스라는 탐사선을 이용해서 아포피스를 탐사하기로 결정을 했거든요.
네.
음.
이번 탐사 계획이 이 정부 제안이 아니라 과학자가 제안했다는 점에서도 의미가 있는 사업인 만큼 더 늦기 전에 연구 개발이 꼭 시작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.
네. 아포피스 탐사는 우리 기술로 발사체부터 탐사체까지 다 시험해 볼 수 있는 정말 절호의 기회라고 하는데 좀 좋은 쪽으로 잘 풀렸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자, 이 위는 또다시 새 정부 관련 소식인데 과학계 홀대 논란이 일고 있군요.
네, 맞습니다. 이 새 정부 출범까지 뭐 한 열흘 정도 남짓 안 남았죠. 이 대통령직 인수위원회가 지난주부터 과학기술 분과 관련된 정책을 발표하고 있습니다. 초격차 과학기술 확보를 위해서 민간 전문가에게 정권을 부여해서 뭐 범부처 알앤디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지원하겠다 발표한 바도 있고요.
음. 예.
이번 주에는 이 미디어 전반의 규제 혁신을 통해서 한국판 넷플릭스를 키우겠다 이런 발표도 했습니다. 또 이와 함께 디지털 인재 양성을 위해서 대학의 인공지능 등 첨단 학과를 만들고 또 초등학교와 중학교의 디지털 교육을 필수화하겠다 이런 내용도 밝혔는데요.
하지만 이 윤석열, 다, 윤석열 당선인이 후보 시절부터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과학기술이었고 그만큼 과학기술을 국정 운영의 중심에 두겠다를 많이 밝히고 오랫동안 밝혀왔죠.
음. 예.
인수위원회에서 이 과학기술 관련 여러 정책들이 발표하고 있긴 하지만 과학계가 기대했던 것과는 조금 다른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는 게 문제입니다.
네.
음.
이 과학기술을 국정 운영의 중심에 둘 거버넌스, 그러니까 컨트롤 타워가 부재하다 이건데요.
예.
안철수 위원장의 합류로 과학기술 부총리 신설을 사실 과학계가 기대했습니다.
음.
하지만 이에 대해서는 논의조차 되지 않고, 않았고요.
예.
또 대통령실에도 이 과학교육수석을 두지 않기로 해서 이천 년 이후로 유지되어 온 수석급 과학 조직이 대통령실에서 사라졌습니다.
음.
상황이 이렇게 되자 과학계에서는 우려와 불만의 목소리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. 이 주요 과학기술 단체들이 과학기술 혁신 수석이 없다면 새 정부의 국정 철학 중심에 과학기술이 결코 들어갈 수 없다 이러면서 호소문까지 발표한 건데요.
네.
예.
여기에 이 당선인의 주요 과학 공약이었던 우주청 신설과 관련해서도 설립지를 둘러싼 잡음이 나오고 있습니다. 당선인의 후보 시절 과학 공약 중 이 대통령, 대통령이 직접 과학기술을 챙길 수 있도록 한 이 민간 합동위원회 구성만 이제 남은 상황인데요.
음.
민간 합동위원회의 구체적인 구성, 또 역할, 권한 등이 하루빨리 나와야겠습니다.
네.
예.
자, 과학계와 국민의 기대에 부응하는 소식이 들려왔으면 좋겠네요. 자, 일 위 소식은 역시 이거군요. 드디어 다음 주부터는 야외에서는 마스크를 벗을 수 있게 됐죠?
네, 그렇습니다. 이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된 이후 일상회복에 한 걸음 가까워진 요즘입니다.
네.
그래서 정부가 다음 주부터는, 다음 주 월요일부터죠. 이 야외에서도 마스크 착용 의무화를 해제하기로 했습니다. 이 지난해 사월 실외 마스크 의무화가 결정된 이후로 한 일 년 만인 건데요. 정부는 신규 확진자가 육 주, 육 주째 안정적인 감소세를 유지하고 있고 또 위중증 환자 수는 물론이고 이 병상 가동률도 굉장히 낮게 유지되는 점을 들어서 실외 마스크 의무화를 해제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음.
특히 야외에서는 공기 중 전파가 뭐 실내보다는 크지 않고 또 다른 여러 나라들도 실외 마스크 착용을 고위험군 위주로 권고하고 있다는 점도 고려했다 이렇게 덧붙여서 설명했는데요.
예.
하지만 오십 명 이상이 모이는 집회나 공연 또 스포츠 경기 관람 시에는 여전히 마스크 착용 의무가 유지됩니다. 또 일 미터 정도의 거리두기가 유지되지, 유지되지 않을 경우 또 합창과 같이 비말 감염 위험이 굉장히 큰 경우에는 마스크 착용을 권고에 나섰습니다.
예.
네.
그런데 이제 문제는 정부의 이 같은 방침에 대통령직 인수위원회가 실외 마스크 착용 해제에 대한 방향성은 공감하지만 현 시기는 시기상조다 이러면서 유감을 표한 건데요.
음.
사실 인수위는 이 새 정부 방역 저-, 대책을 발표하면서 오월 말에 실외 마스크 해제를 결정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.
예.
인-, 안철수 위원장은 이번 발표가 성급했다. 또 현 정부가 아무래도 이 방역의 공을 모두 가져가려고 한 것이다.
음.
이렇게 보고 비판까지 했죠.
예.
하지만 정은경 질병관리청장은요, 실외 마스크 착용 의무 해제는 정치적인 판단은 아니다. 이렇게 밝히면서 유행 감소세 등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결자, 결정한 사항이다 말했습니다. 또 백신 접종과 자연 감염으로 우리 국민의 면역 수준 또한 높아졌다 이렇게 본 건데요.
음.
이번 조치가 법적인 착용 의무가 없어진 거기 때문에 과태료 부과 범위가 줄어든 것뿐이지 감염 위험 상황이 큰 상황, 또 그리고 또 고위험군의 경우에는 실외에서도 마스크를 써달라 이렇게 함께 당부했습니다.
네. 사실 가장 우려되는 게 밖에서 마스크를 안 쓰면 실내에서도 마스크를 잘 안 쓰게 되지 않을까, 지금 이 부분인데 실내에서는 꼭 써야 한다는 점을 기억해야겠습니다.
음.
자, 사이언스 핫파이브 양훼영 기자와 함께했습니다. 고맙습니다.